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오늘은 작년 이천이십이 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아쉽게 이 위를 하게 된 브랜든 핸드릭슨의 가슴 운동 방법과 꿀팁 세 가지를 소개해볼까 해. 그가 비록 일 위는 아니지만 이 위도 엄청난 거고 명실상부 최고의 가슴 근육을 가진 남자라는 건 변함이 없겠지. 아무튼 이번에는 그가 최근에 업로드했던 가슴 운동 영상을 바탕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운동 몇 가지와 간략하게 전체 루틴을 소개해볼까 해. 그럼 지금 당장 한입하자. 먼저 브랜든은 케이블 플라이를 통해 가슴 근육을 전체적으로 활성화시켜준대. 이건 웜업으로 하는 거라서 무리하지 않고 처음에 이십오 킬로그램으로 시작해서 오 킬로그램씩 증량하며 해준다고 하더라고. 이 운동의 핵심은 가슴을 들고 팔꿈치를 살짝만 굽힌 상태로 최대 신전을 가져간 후 이후 나무를 껴안는다는 느낌으로 수축을 하면서 팔꿈치를 살짝 펴주며 이두를 붙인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좋다고 해. 신전 시 팔꿈치를 살짝 굽혀야 이두와 어깨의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고 이후 가슴으로 무게를 받고 수축까지 완벽하게 가져갈 수 있다고 하네. 다음에 한 번 더 machine Panatta incline fly를 이전과 동일한 개념으로 윗가슴을 제대로 활성화시켜준 후 세 번째로 가장 좋아하는 가슴 운동 중에 하나인 machine Hammer Strength single arm side chest press를 한다고 해. 이건 좀 특이한 방식인데 원래는 인클라인 프레스를 하는 걸 완전 옆으로 앉아 가슴 중하부를 타겟해서 가득 채우는 게 목적인 운동이래. physique에서는 가득 찬 입체적인 근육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운동을 통해 가슴 하부와 바깥 라인 그리고 안쪽 가슴까지 알차게 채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안장을 높게 세팅한 후 완전 옆으로 틀어 원판을 마주보고 앉고 굉장히 짧은 가동 범위로 완전한 고립을 만들어 운동해주는 게 핵심이래. 당연히 가슴은 들어준 상태로 해야 하고 중량은 가동 범위가 매우 짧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무겁게 껴서 해도 된다고 하네. 그래도 브랜든은 부상을 방지하고자 낮은 중량부터 점차 올리며 할 예정이라고 해. 그의 가슴을 보면 꽉 차기도 했지만 굉장히 예쁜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그가 생각할 때 이 운동이 기여한 부분이 꽤 큰 것 같다고 생각한대. 아무튼 이렇게 중간중간 포징으로 펌핑도 유도하면서 운동을 마무리한 후 이 머신으로 연속해서 인클라인 프레스도 한다고 해. 이번 운동도 보면 이전에 제레미가 알려주는 가슴 운동 꿀팁에서 말한 것처럼 브랜든도 고중량임에도 어깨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윗가슴 근육을 제대로 타겟하기 위한 자세를 하고 있더라고. 그건 팔을 몸통과 사십오 도 정도가 되게 내려서 어깨의 개입은 확 줄이고 윗가슴의 수축과 스트레칭은 극대화하는 방법인 거지. 윗가슴 근육을 보면 이렇게 전면 삼각근 바로 아래를 지나 이두근 쪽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인클라인 동작에서는 팔을 오히려 몸과 가깝게 내리면 더 좋다고 하더라고. 어때? 브랜든의 근섬유를 자세히 보면 그 부분이 제대로 늘어났다가 수축하는 게 보이지? 혹시 조금 더 자세한 내용과 함께 다른 가슴 운동 꿀팁을 얻고 싶은 형님들은 우측 상단에 추천 영상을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 어쨌든 브랜든은 최대 수축과 스트레칭을 가져가며 제대로 가슴을 털어준 후 다음 운동으로 isolateral horizontal 벤치프레스를 해준대. 우선 플랫으로 하는 벤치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한다는데 머신 자체가 무겁다 보니 중량을 많이 꽂으면 큰 코 다칠 수 있다고 하네. 아무튼 허리는 살짝만 아치를 하고 가슴은 들어준 상태로 여기서도 최대 스트레칭과 수축을 가져간 후 다음 운동으로 넘어간대. 그 다음 운동은 인클라인 덤벨 벤치프레스라고 해. 브랜든은 항상 부상을 방지하는 게 최우선이라 그런지 이번에도 삼십일 킬로그램으로 시작해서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증량하며 한다고 하더라고. 이미 앞에서 두 머신으로 강력하게 가슴을 때려줬으니 여기서는 지속적인 자극과 함께 펌핑을 더욱 유도하는 게 목적이래. 아무튼 동작을 하기 전에 벤치는 삼십 도 정도로 하고 안장은 위로 올려서 세팅한 후 가슴을 들고 수행하면 된다고 해. 브랜든은 안장을 이렇게 각지게 해야 엉덩이가 벤치 사이에 껴서 더욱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후에 하는 플랫 벤치프레스도 이전과 동일한 목적으로 하는데 이미 가슴이 많이 지쳐있기 때문에 평소 하던 무게보다 가볍게 진행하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간다고 해. 마지막 multi-fly machine으로 아랫가슴을 타겟하는 운동을 한대. 만약 이게 없다면 케이블 플라이를 이용해 아랫가슴을 타겟하는 방식을 하면 된다고 하네. 어쨌든 가슴 운동의 핵심인 견갑의 후인, 즉 가슴을 들고 하는 자세를 하지 않고 앞으로 살짝 어깨를 굽혀서 하는 게 보이지? 이건 어깨가 다칠 만한 고중량도 아니지만 가슴을 최대한 스트레칭한 후 강력하게 쥐어짜서 가슴 바깥 라인부터 아랫가슴까지 타겟하는 게 목적이라서 그렇대. 해보면 알겠지만 견갑을 뒤로 젖히고 하면 오히려 팔을 붙일 수 있는 가동 범위도 짧아지기 때문에 가슴 수축을 극대화할 수 없게 될 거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브랜든은 모든 운동을 십에서 십이 회씩 삼, 사 세트를 했고 각 운동의 핵심을 주의하며 가능한 최대 가동 범위로 털어주는 걸 알게 됐을 거라고 생각해. 이렇게 오늘 영상으로 형님들이 브랜든의 가슴 운동 꿀팁과 루틴을 바탕으로 동기부여를 받고 더 강력하고 거대한 가슴 근육을 만들길 바랄게. 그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득근하도록 해.